동지 2차 딱 한 잔만 드세요. 우환이 씻겨 내려가고 돈복이 터집니다. 여러분, 이상하지 않으신가요? 같은 나이인데 어떤 분들은 건강하게 잘 지내시는데 우리는 왜 이렇게 자꾸 어디가 불편할까요? 겨울만 되면 감기 걸리고 몸이 쑤시고 기운이 없습니다. 병원 가면 별 이상 없다는데 왜 이렇게 힘들까요? 옆집은 손주들 보러 가고 친구들 만나러 다니는데 우리는 집에만 있게 됩니다. 나가고 싶은데 몸이 안 따라줍니다. 피곤하고 처지고 자꾸 안 좋은 생각만 듭니다. 그러다 보면 병원비만 나가고 돈 쓸 일만 생깁니다. 여러분, 이건 나이 탓이 아닙니다. 운명도 아닙니다. 겨울철 몸 관리를 제대로 안 해서 그런 겁니다. 몸에 탁한 기운이 쌓이면 우환이 따라옵니다. 우환이 오면 돈이 나갑니다. 조상님들은 알았습니다. 그래서 동지에 특별한 차를 마셨습니다. 따뜻한 차 한 잔으로 탁한 기운을 씻어냈습니다. 12월 22일 동지, 이날 차 한 잔만 제대로 드시면 됩니다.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겨울 내내 탈 없이 지낼 수 있습니다. 우환이 씻겨 내려갑니다. 우환이 없으면 돈이 나가지 않습니다. 그것이 바로 재물을 지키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차는 어디서나 구할 수 있습니다. 비싸지도 않습니다. 만들기도 쉽습니다. 특별한 재료 필요 없습니다. 조상님들이 마시던 그 차로 우환 씻어내고 재물 지키는 방법 알려드립니다. 여러분, 지금 댓글에 우환 사라집니다. 딱 한 번만 적어주세요. 이 작은 행동 하나가 탁한 기운을 흘려보내는 시작입니다. 적는 순간부터 달라집니다. 그리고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절기마다 건강 지키고 재물 부르는 정보를 계속 알려드립니다. 좋아요와 공유는 더 많은 분들에게 복을 나누는 일입니다. 동지차 한 잔으로 우환 씻어내고 돈복 부르는 방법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왜 하필 동지의 차인가? 여러분, 그런데 왜 하필 12월 22일일까요? 왜 하필 동지라는 이날 차를 마셨어야 할까요? 그냥 추운 겨울날 아닌가요? 아닙니다. 여기에는 우리 조상들이 수천 년간 지켜온 생존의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동지는 24절기 중 22번째입니다. 양력으로 12월 22일이지요. 1년 중 밤이 가장 긴 날입니다. 어둠이 가장 깁니다. 음의 기운이 극에 달합니다. 조상들은 이날을 음극양생이라고 불렀습니다. 음이 극에 달하면 양이 생긴다는 뜻입니다. 동지부터 낮이 다시 길어지기 시작합니다. 작은 봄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동지는 수의 기운이 가장 강한 시기입니다. 물의 기운이 넘칩니다. 차갑고 무겁고 가라앉는 기운입니다. 이 기운이 과하면 몸속에 탁한 기운이 쌓입니다. 생각해보세요.
겨울엔 몸이 차갑습니다. 움직임도 적어집니다. 물도 잘 안 마시게 됩니다. 땀도 안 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몸속에 나쁜 것들이 쌓입니다. 안 좋은 기운이 정체됩니다. 이게 바로 탁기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환의 시작입니다. 조상들은 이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동지에 특별한 것을 마셨습니다. 바로 차입니다. 왜 차일까요? 차는 뜨겁습니다. 따뜻한 기운이 몸을 듭니다. 차가운 기운을 녹입니다. 정체된 것을 흐르게 만듭니다. 그리고 차는 물입니다. 깨끗한 물입니다. 물은 씻어냅니다. 정화시킵니다. 따뜻한 차 한 잔이 몸속 탁한 것을 씻어내는 것입니다. 마치 빨래하듯이, 마치 목욕하듯이 몸속을 깨끗이 하는 것입니다. 차를 마시면 어떻게 됩니까? 따뜻해집니다. 땀이 납니다. 소변이 나옵니다. 이것이 바로 탁기가 빠져나가는 것입니다. 나쁜 것들이 몸 밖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우리 조상들의 지혜가 담긴 동의보감에도 겨울철 몸을 따뜻하게 하고 기력을 회복하는 이 차들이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동지의 차 한 잔이면 겨울 탈 없다. 따뜻한 차가 100가지 약보다 낫다. 실제로 동지의 차를 제대로 마신 사람은 겨울 내내 건강했습니다. 병 안 걸리고 돈 안 나가고 재물을 지킬 수 있었습니다. 반대로 동지를 그냥 넘긴 사람은 탁기가 쌓여 병이 들고 병원비만 나갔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동지부터 입춘까지 이 기간이 여러분의 건강을 결정합니다. 지금 제대로 챙기면 내년 봄까지 탈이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비싼 차 드실 필요 없습니다. 특별한 차 필요 없습니다. 조상님들이 마시던 그 흔한 차로 충분합니다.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고 만들기도 간단합니다. 차는 매일 마시는 것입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커피 대신 차 한 잔, 물 대신 차 한 잔, 그것만으로 충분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어떤 차를 마셔야 하는지, 왜 그 차여야 하는지 하나하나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우환을 확실하게 씻어낼 첫 번째 차부터 시작합니다. 1위 탁기 정화재물운을 부르는 차. 첫 번째 차를 말씀드리기 전에 여러분께 먼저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릴 차는 특별한 게 아닙니다. 비싼 것도 아닙니다. 어쩌면 여러분 집에도 이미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에이, 이거? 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게 조상님들의 지혜입니다. 특별한 것, 비싼 것이 좋은 게 아닙니다. 너무 가까이 있어서, 너무 흔해서 우리가 그 가치를 몰랐던 것입니다. 조상님들은 알았습니다. 가장 평범한 것이 가장 강력하다는 것을요. 첫 번째 차는 바로 유자차입니다. 유자차요?
지금 이렇게 생각하셨죠? 그냥 마트에서 파는 그 유자차요? 맞습니다. 바로 그 유자차입니다. 여러분, 왜 유자차가 마트 어디에나 있을까요? 왜 겨울만 되면 유자차를 찾게 될까요? 왜 목 아플 때 유자차부터 생각날까요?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수천 년간 검증된 것입니다. 유자를 보세요. 노랗습니다. 황금빛입니다. 이 색이 우연일까요? 노란색은 금의 기운입니다. 재물을 상징합니다. 조상들은 이것을 알았습니다. 유자는 겨울 과일입니다. 11월부터 1월까지 바로 동지 시기에 익습니다. 추운 겨울에 노란 유자가 열립니다. 왜 하필 동지 시기일까요? 자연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필요한 시기에 주는 것입니다. 유자는 향이 강합니다. 방 안 가득 퍼집니다. 이 향이 중요합니다. 향이 강하다는 것은 기운이 강하다는 뜻입니다. 정체된 탁기를 깨우는 것입니다. 막힌 것을 뚫는 것입니다. 유자는 비타민C가 레몬보다 3배 많습니다. 겨울철 감기 예방에 최고입니다. 이것을 과학이 증명했지만 조상들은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동지에 유자차를 마신 것입니다. 여러분, 왜 할머니들이 겨울이면 유자차를 담가놨을까요? 그냥 맛있어서? 아닙니다. 이것이 겨울을 나는 비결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옛날에는 병원이 멀었습니다. 약도 비쌌습니다. 한 번 아프면 큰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아프지 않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유자차가 그것을 도왔습니다. 한 할머니 이야기가 있습니다. 매년 겨울마다 식구들이 하나씩 아팠습니다. 병원비가 무서웠습니다. 그러던 어느 해 이웃 할머니가 말했습니다. 동지에 유자차 마셔봐. 우리 집은 그거 마시고 겨울에 탈이 없어. 처음엔 반신반의했습니다. 그냥 차인데 무슨 효과가 있을까? 하지만 해봤습니다. 유자를 사서 꿀에 재웠습니다. 동지부터 매일 한 잔씩 마셨습니다. 그해 겨울 신기하게도 아무도 안 아팠습니다. 감기도 안 걸렸습니다. 다음 해에도 마셨습니다. 또 건강했습니다. 몇 년이 지나자 그 집은 마을에서 제일 건강한 집이 되었습니다. 병원비 안 나가니 돈도 모였습니다. 이것이 미신일까요? 아닙니다. 비타민C가 면역력을 높입니다. 따뜻한 차가 혈액순환을 돕습니다. 향이 기분을 좋게 합니다. 건강해지니까 병원 안 가는 것입니다. 유자차는 만들기도 쉽습니다. 유자 썰어서 꿀에 재우면 됩니다. 번거로우면 마트에서 사면 됩니다. 유자청도 있고 분말도 있습니다. 뜨거운 물에 타면 끝입니다. 여러분, 특별한 것을 찾지 마세요. 가장 가까이 있는 것이 가장 좋은 것입니다. 유자차가 너무 흔해서 지나쳤던 것입니다. 오늘부터 다시 보세요. 이것이 바로 조상님들이 지켜온 겨울 나는 비결입니다. 동지날 아침 유자차 한 잔으로 시작하세요. 이 노란색처럼 재물운도 빛날 것입니다.
2위 막힌 운 뚫는 차. 두 번째 차는 바로 생강차입니다. 생강을 보세요. 울퉁불퉁하고 못생겼습니다. 하지만 속을 보세요. 노란빛이 돕니다. 맛을 보세요. 맵습니다. 톡 쏩니다. 이것이 바로 생강의 힘입니다. 생강은 화의 기운입니다. 불의 성질이라 뜨겁습니다. 매운 것은 불의 기운입니다. 이 불의 기운이 몸속 차가운 것을 녹입니다. 얼어붙은 것을 풀어줍니다. 겨울에 왜 손발이 차갑습니까? 왜 몸이 굳습니까? 추워서입니다. 기운이 막혀서입니다. 혈액순환이 안 되어서입니다. 생강이 이것을 뚫어줍니다. 생강차를 마시면 어떻게 됩니까? 목이 화끈해지고 속이 따뜻해집니다. 땀이 납니다. 이것이 바로 막힌 것이 뚫리는 것입니다. 정체된 것이 흐르는 것입니다. 조상들은 생강을 약으로 썼습니다. 한방에서 생강은 필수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생강만큼 강력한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생강 먹으면 의사가 필요 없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것은 과장이 아닙니다. 생강은 냉기를 제거합니다. 특히 여성에게 좋습니다. 여성은 남성보다 냉합니다. 손발이 차갑고 배가 차갑습니다. 이것이 여러 문제를 만듭니다. 생강이 그것을 해결합니다. 그리고 생강은 구역질을 멈춥니다. 속이 메스꺼울 때 생강입니다. 소화가 안 될 때도 생강입니다. 뭔가 속에 걸려있는 느낌, 답답한 느낌. 생강이 풀어줍니다. 옛날 배 타는 사람들은 생강을 꼭 챙겼습니다. 멀미 방지용이었습니다. 임산부들도 생강을 먹었습니다. 입덧에 좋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이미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생강의 매운맛이 중요합니다. 이 매운맛이 탁한 것을 밀어냅니다. 나쁜 것을 배출시킵니다. 땀으로 소변으로 나가게 만듭니다. 유자차가 씻어낸다면 생강차는 밀어냅니다. 유자차가 부드럽게 정화한다면 생강차는 강력하게 배출시킵니다. 둘이 함께 작용하면 완벽합니다. 생강차는 만들기 쉽습니다. 생강을 얇게 썰어서 물에 끓이면 됩니다. 꿀을 넣으면 맛이 부드러워집니다. 대추를 같이 넣어도 좋습니다. 생강청을 만들어도 됩니다. 생강 썰어서 꿀에 재우면 됩니다. 유자차처럼 병에 담아 냉장고에 보관하면 됩니다. 번거로우시면 마트에서 사세요. 생강차 분말, 엑기스가 있고 생강청도 팝니다. 뜨거운 물에 타면 끝입니다. 생강차를 마시면서 생각하세요. 막혔던 것이 뚫린다고요. 차가웠던 것이 따뜻해진다고요. 정체되었던 운이 흐른다고요. 자연스럽게 긍정적인 마음을 품으세요. 생강차 한 잔이 여러분의 차가운 겨울을 따뜻하게 녹여줄 것입니다. 3위 기력 회복 숙면을 위한 차, 세 번째 차는 바로 대추차입니다.
대추를 한번 보세요. 깊은 붉은색입니다. 말리면 더 짙어지는 이 붉은색, 이것이 바로 대추의 힘입니다. 붉은색은 생명의 색입니다. 기운의 색이고 따뜻함의 색입니다. 대추는 목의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무의 성질이죠. 나무는 자라나고 생명을 키웁니다. 대추가 바로 그것을 상징하는 겁니다. 우리 몸의 기력을 키우고 생명력을 회복시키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면 기력이 떨어집니다. 쉽게 피곤해지고 쉽게 지칩니다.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고 오후만 되면 힘이 쭉 빠집니다. 대추가 바로 이것을 도와줍니다. 떨어진 기운을 북돋아주는 겁니다. 조상들은 대추를 약으로 썼습니다. 한약에 거의 다 들어갑니다. 왜 그럴까요? 대추는 다른 약을 도와주기 때문입니다. 조화를 만들고 부작용을 줄여줍니다. 그래서 대추 세 알이면 늙지 않는다는 말이 생긴 겁니다. 대추는 잠을 도와줍니다. 나이 들면 잠이 얕아집니다. 자다 깨고 새벽에 깨서 다시 못 자고 뒤척이다 아침을 맞이합니다. 낮엔 졸리고 밤엔 잠이 안 옵니다. 대추차가 바로 이것을 도와줍니다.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불안을 가라앉혀 줍니다. 자기 전에 대추차 한 잔 드세요. 따뜻하게 마시면 몸도 편안해지고 마음도 안정됩니다. 잠자리가 편해집니다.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겨울밤은 깁니다. 어둠이 길어지면 마음도 자연스럽게 무거워집니다. 괜히 우울하고 불안합니다. 걱정이 많아집니다. 대추차가 바로 이것을 풀어줍니다. 대추는 자연의 단맛이 납니다. 설탕과는 다른 부드럽고 따뜻한 단맛입니다. 이 단맛이 마음을 달래고 기분을 좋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대추의 이 붉은색은 액운을 쫓는 색이기도 합니다. 나쁜 기운을 물리치는 색이죠. 옛날 할머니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대추차 마시면 얼굴이 곱다. 대추차 마시면 기운이 난다. 이것은 그냥 하는 말이 아닙니다. 실제로 대추가 기력을 보충하고 순환을 도와주기 때문입니다. 대추는 소화도 돕습니다. 나이 들면 소화력이 약해집니다. 조금만 먹어도 더부룩하고 속이 불편합니다. 대추가 이것을 편하게 만들어줍니다. 대추차는 만들기도 쉽습니다. 대추를 물에 넣고 끓이면 됩니다. 생강을 조금 넣으면 더 좋습니다. 대추는 말린 것을 사시면 됩니다. 마트에도 있고 시장에도 있습니다. 비싸지 않습니다. 대추차 티백도 있으니 편하신 걸로 고르세요. 유자차는 아침에 일어나서 드세요. 하루를 시작하는 기운을 줍니다. 생강차는 외출하고 돌아와서 몸이 차가울 때 드세요. 속부터 따뜻하게 녹여줍니다. 소화가 안 될 때도 생강차가 좋습니다.
대추차는 오후에 피곤할 때 그리고 자기 전에 드세요. 오후 나른함을 풀어주고 밤에는 편안한 잠을 도와줍니다. 대추차를 마시면서 이렇게 생각하세요. 내 몸에 생명력이 돌고 있다고요. 기운이 회복되고 있다고요. 오늘 밤은 좋은 잠을 잘 수 있다고요. 자연스럽게 편안한 마음을 품으세요. 차 세 가지를 알아봤습니다. 유자차로 탁기를 씻어내고 생강차로 막힌 것을 뚫고 대추차로 기력을 회복했습니다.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여기에 꼭 추가해야 할 음식이 두 가지 더 있습니다. 우환을 완전히 소멸시키는 음식 하나, 돈복을 폭발시키는 음식 하나. 이 두 가지를 더하면 진짜 완성입니다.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지금부터가 더 중요합니다. 우환을 완전 소멸시키는 이것, 차 세 가지로 탁기를 씻어내고 막힌 것을 뚫고 기력을 회복했습니다. 그런데 하나가 더 있습니다. 우환을 완전히 소멸시키는 것, 바로 배입니다. 배를 보세요. 속까지 하얗습니다. 이 하얀색이 마지막 정화를 완성시킵니다. 차는 물로 씻어냈다면 배는 음식으로 채워줍니다. 배는 목에 좋습니다. 겨울엔 난방 때문에 목이 마르고 가렵습니다. 기침도 나옵니다. 배가 목을 촉촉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배는 속열을 내려줍니다. 밖은 춥지만 실내는 덥습니다. 옷도 두껍게 입습니다. 그러면 속에서 열이 납니다. 배가 이 균형을 맞춰줍니다. 배는 소화도 돕습니다. 배에는 효소가 있어서 소화를 도와줍니다. 겨울엔 움직임이 적어 소화가 안 되는데 배가 이것을 풀어줍니다. 배는 먹기도 쉽습니다. 껍질 벗겨서 먹으면 됩니다. 배즙으로 마셔도 되고 배숙을 끓여도 좋습니다. 차 마시고 후식으로 배 한 조각 드세요. 이것이 완벽한 조합입니다. 돈복을 폭발시키는 이것. 마지막은 바로 곶감입니다. 곶감을 보세요. 주황색입니다. 이 색이 중요합니다. 주황색은 화의 기운입니다. 복을 상징합니다. 행운을 의미합니다. 곶감은 감을 말린 것입니다. 물기를 빼고 응축시킨 것입니다. 이것이 중요합니다. 응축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저축입니다. 모으는 것입니다. 재물을 꽉 쥐는 것입니다. 생감은 물렁합니다. 금방 상합니다. 하지만 곶감은 단단합니다. 오래 갑니다. 이것이 바로 재물을 오래 지키는 것입니다. 곶감 표면을 보세요. 하얀 가루가 있습니다. 이것을 곶감서리라고 합니다. 귀한 것입니다. 이 서리가 많을수록 좋은 곶감입니다. 이것이 바로 복이 쌓이는 것입니다. 조상들은 제사상에 곶감을 올렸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곶감은 귀한 음식이었습니다. 저장할 수 있는 겨울 과일이었습니다. 달콤하고 영양도 많았습니다. 곶감은 기력을 보충합니다. 빨리 에너지가 됩니다. 필요할 때 곶감 하나면 기운이 납니다. 차 마시고 곶감 하나 드세요. 달콤한 맛이 마음을 채워줍니다. 댓글에 재물 들어옵니다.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재물운이 곶감처럼 단단히 모이시기를 제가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실천과 마음가짐 5가지를 알아봤습니다. 이제 어떻게 실천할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차 3가지입니다. 동지날인 12월 22일에 시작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3가지를 다 마실 필요는 없습니다. 하나씩 골라서 마셔도 됩니다. 동지를 놓치셨나요? 괜찮습니다. 올해 안에 시작하시면 됩니다. 12월 말까지 챙겨 드세요. 유자차는 아침에 일어나서 마시면 좋습니다. 하루를 시작하는 기운을 줍니다. 생강차는 외출하고 돌아와서 몸이 차가울 때, 소화가 안 될 때 마시세요. 속부터 따뜻하게 녹여줍니다. 대추차는 오후에 피곤할 때 자기 전에 마시세요. 편안한 잠을 도와줍니다. 배는 차 마시고 후식으로 드시면 됩니다. 목이 건조할 때, 기침이 날 때 특히 좋습니다. 곶감은 간식으로 드세요. 피곤할 때 하나 드시면 기운이 납니다. 그리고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차 마시면서 긍정적인 생각을 하세요. 우환이 씻겨 내려간다. 좋은 일이 생긴다. 이렇게 자연스럽게 마음을 품으세요. 억지로 외우지 마세요. 따뜻한 차 한 잔을 천천히 마시는 것 그 자체가 나를 돌보는 것입니다. 겨울철 건강을 챙기는 것이 곧 재물을 지키는 것입니다. 조상님들의 지혜를 따르는 정성이 중요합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동지를 놓치지 마세요. 올해 안에 꼭 시작하세요. 이 작은 실천이 여러분의 겨울 건강을 지키고 내년 운을 바꿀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동지에 꼭 챙겨야 할 5가지를 알아봤습니다. 유자차, 생강차, 대추차로 우환을 씻어내고, 배로 완전히 소멸시키고 곶감으로 돈복을 터뜨립니다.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겨울철 우환이 돈을 빼앗아 간다고 했습니다. 그 해결책을 이제 얻으셨습니다. 12월 22일 동지입니다. 이날을 놓치지 마세요. 마트 가서 장 보실 때 차 3가지, 배, 곶감만 추가로 사시면 됩니다. 비싸지 않습니다. 만들기도 간단합니다. 조상님들 말씀 동지의 차 한 잔이면 겨울 탈 없다는 수천 년간 검증된 지혜입니다. 이 작은 실천이 여러분의 겨울 건강을 지키고 내년 운을 바꿀 것입니다. 내년 봄쯤 사람들이 여러분을 보며 말할 겁니다. 요즘 건강해 보이네요. 그때 여러분은 알 겁니다. 동지의 작은 실천이 모든 걸 바꿨다는 것을요. 댓글에 우환 씻어내고 돈복 터집니다. 꼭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우환이 사라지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절기마다 건강과 운을 지키는 정보를 계속 알려드립니다. 좋아요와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12월 22일 동지 이날부터 시작입니다. 감사합니다.